네, 안녕하세요. 어려운 주식 종목을 좀 더 쉽고 맛깔스럽게 분석하는 주식 셰프입니다. 와우. 네, 축하드립니다. 무슨 말씀 드리는 거냐면요. 네, 지금 이제 주식 매매하시는 분들 코스피 역사적으로 이제 코스피가 3천을 넘겼어요. 3.31.68. 코스피가 3천을 넘긴 그 역사의 현장 속의 주인공이 되신 겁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그 개별 종목에서도 제가 이렇게 축하드릴 수 있을 정도로 축하드릴 그런 좋은 일들이 많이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꼭 있으실 겁니다. 네, 그런 좋은 결과들 꼭 생기시길 좀 바라고요. 일단 오늘 사실 이제 장을 보면 재밌는 게 어제는 개인들이 그렇게 매수를 하면서 3천 도전을 했는데 오늘은 기관이 개인하고 싸울 줄 알았더니 오히려 반대가 됐어요. 개인은 매도하고 이제 순매도죠. 이제 개인은 순매도, 기관은 순매수를 한 그런 날이 됐네요. 그래서 개인이 일단 순매도를 하면서 총알도 아꼈죠. 그런 상태에서 또 기관이 또 올렸어요. 어제 누르더니. 그리고 묘한 상태, <laughs> 재밌는 상태가 벌어졌는데 아무튼 코스피 3000, 네, 코스피 3000을 넘기는 그 주인공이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자, SK케미칼, 죄송합니다. 삼성엔지니어링. 제가 하루에 종목 분석을 여러 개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좀 헷갈렸네요. 죄송합니다. 삼성엔지니어링입니다. 삼성엔지니어링. 네, 삼성엔지니어링 오늘 외국계에서 매수가 많이 들어왔어요. 네. 최근에 사모펀드 또 기타 법인 그런 매수가 많더니 또 오늘은 또 외국계요. 외국계가 또 많이 들어왔는데 좋기도 하고 우려도 되기도 하는 게 이제 CS가 많이 들어왔거든요. CS증권에서 좀 많이 들어왔는데 여기에 이제 안 잡혀 있는 다른 창구로 매매한 외국인들도 있죠. 그렇긴 한데 어쨌든 약간 단타 성향이 있는 여기서 들어왔는데요. 이게 14,500원 돌파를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좀 매물대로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좀 우려도 좀 있습니다. 어쨌든 매수 들어왔으니까 여기에 전략은 좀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시황을 말씀드리면 계속 나왔던 게 351억 달러, 예. 와, 어마무시하죠. 351억 달러. 35조인가요? 네. 35조 넘겠네요. 요즘 달러 가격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거의 한 40조 가까이 이렇게 되겠네요.
네, 어마무시한 그런 수주를 하고 있는데, 작년에 이제 2020년도에 코로나 때문에 글로벌 건설 경기, 대형 프로젝트 이런 게 다 위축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실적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되게 괜찮았고, 뭐 삼성 엔지니어링도 이제 여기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네. 뭐 여기 보시면 뭐 중동도 뭐 많이 했고, 중동 많이 했네요. 아시아 뭐 이런 데도 그렇고, 중남미, 그쵸? 삼성 엔지니어링도 있죠. 그래서 되게 57.3% 정도, 네, 할 정도로 오히려 되게 잘했어요. 이런 코로나 상황에서 오히려 더 잘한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 더 잘했기 때문에 내년이 아니죠, 올해죠. 2021년도 더 기대가 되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대규모 프로젝트들은 한 번에 이제 그게 매출로 잡히고 이익으로 잡히는 게 아니라 좀 분할해서 들어와요. 그 기간도 또 길기 때문에 몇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이제 나눠져서 들어오기도 하는데, 그게 이제 재정적으로, 그러니까 실질적인 데이터로 반영되는 시점, 이런 것도 좀 잘 봐야 되겠죠. 여기도 나오지만 이제 삼성 엔지니어링이 단일 공사로는 뭐 37억 달러, 거의 이거에 뭐 10%가 넘죠. 그쵸? 10%가 넘는 351억 달러인데 그 중에 10% 이상을 그 삼성 엔지니어링이 이제 멕시코의 도스보카즈 그 정유 공장 때 해서 했죠. 그러니까 어마무시한 거죠. 어마무시하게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100만이잖아요. 그쵸? 100만, 1000만, 억이에요. 69억 달러. 중남미 쪽이니까요. 멕시코도 69억 달러인데 69억 달러 중에 37억 달러. 네. 여기도 나와 있죠. 네. 37억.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반 이상을 또 했어요. 그 정도로 되게 잘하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쪽 되게 잘하고 있고, 이런 수주가 있기 때문에, 수주 얘기예요, 여기선. 이게 실질적으로 진행되면서 이제 돈이 들어오겠죠. 그럼 이제 매출, 영업이익 잡힐 텐데, 그러니까 재정적으로도 좀 많이 반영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올해 삼성 엔지니어링 괜찮아 보입니다. 네, 괜찮아 보이고, 주가도 좀 이렇게 자리 잡아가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 한번 이제 장기적으로 볼 때 좀 괜찮게 움직이지 않을까. 특히 건설 경기도 조금 완화가, 그러니까 좋아지는 것 같고, 각 나라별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제 코로나로 위축됐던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는 부동산, 인프라 이런 쪽에 대한 정부 투자도 이제 필요하고, 투자도 하게 되고, 그쪽부터 이제 먼저 이제 개발해 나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이제 중장기적으로 좀 괜찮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이제 그저께 기타 법인이 이렇게 들어온 거 궁금했고, 어저께 또 사모펀드가 이게 뭔 일이 있나 되게 궁금했는데 자꾸 제가 궁금해서 그런가요? 오늘 쏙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별로 이렇게 크게 움직임이 없습니다. 아직도 이제 매수는 있긴 하지만 전에 비해서는 좀 줄어들었는데 어쨌든 뭐 어떤 일이 있는지 좀 궁금하긴 해요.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 네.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뭔가가 일이 있을 때 이런 경우가 벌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좀 계속 여기는 좀 지켜보겠습니다. 지켜볼 필요가 있고, 중장기적으로 보면 이제 그 자산운용사, 이제 펀드죠. 펀드 쪽도 이제 투신이나 연기금 다 매수로 돌아섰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올해 좀 괜찮아 보인다는 거죠. 어제에 비해서는 좀 양이 줄었지만 어쨌든 양쪽 다 지금 매수로 있는 거고, 무엇보다 이제 자기 돈으로 투자하고 있는 금융투자, 여기서 많이 지금 했어요. 외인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조만간 뭔가 또 얘기가 나오는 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이제 수급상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금융기관 자기 자본, 그리고 외국인, 그러니까 뭔가가 공시 안 된 뭔가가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그러니까 뭔가가 이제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제 14,500원 돌파하고, 돌파한 다음에 뭔가가 나오면서 또 이게 매물대로 또 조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뭔가 이제 이익 실현되는 게 나올 수 있는데, 하여튼 뭔가가 이제 조금 움직임상으로 보면은, 물론 이제 삼성엔지니어링 장기적으로도 좋지만 뭔가 조만간 있을 것 같은 느낌, 네, 느낌 아닌 느낌 또 그런 게 좀 있네요. 그래서 한번 요거는 계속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은 이제 뭐 계속 팔고 있죠. 개인은 좀, 왜냐면 단기간으로 상승을 많이 했어요. 어디서부터 매매했는지 모르겠지만 한 13,000원 부근부터 이렇게 매수가 들어왔다고 해도 좀 많이 됐죠. 여기 13,000원 하단이죠. 하단 부근에서 이렇게 매수가 많았기 때문에 지금 뭐 여기 13,000원이라고 쳐도 상당히 좀 많이 올랐죠. 지금 13,000원 기준으로 잡았을 때도 1,000원 가까이 올랐잖아요. 그쵸? 1,000원? 한 8%, 7, 8% 정도 올랐으니까 단기적으로 그 스윙이나 이렇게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 아마 수익 실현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기술적 분석 이제 보면은, 자, 뭐 쭉 상승이죠. 쭉 상승. 이 매물대까지 지금 하면서 갔는데, 자, 어제 말씀드렸죠. 이제 14,000원. 이 14,000원을 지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 14,000원. 중요한 상태고, 지금 뭐 괜찮아요. 지금까지 분위기는 상당히 괜찮은데, 이제는 지지선이 지금 조금 그동안 지지해왔던 지지 라인들이 지금 멀죠, 다. 그쵸? 여기를 좀 더 한번 지지를 다지고 갔으면 좋은데, 여기도 조금 이제 멀어진 상태고, 그나마 지금 최근에는 이 5일선 따라 올라오고 있었거든요. 그쵸? 5일선 지지인데 좀 여기도 멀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지를 좀 더 확실하게 하고 갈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위치 자체가 전에 이렇게 한번 전 고점으로 이제 갔던 부분 거기에 딱 부딪혀 있어요. 주가가 쭉 올라오다가 한번 부딪혀 갖고 이렇게 조정받았던 이 구간 상단, 거기다가 지금 시그널도 그렇고 좀 약간 과매도 시그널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14,000원 윗단에 여기서 조금 살짝 살짝 조정을 주면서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아까 궁금해하는 어떤 건이 혹시나 있다면, 그러면 그게 조만간 나온다면 여기서 이제 자리 잡다가 이제 14,500원 돌파 시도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이보다 월봉으로 볼게요. 그동안 이렇게 쭉 늘려왔거든요. 늘려왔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한번 이제 올려볼 만한 때가 온 것 같아요. 올해도 이제 보면은 올해 이때 이제 시작을 해갖고, 네, 이쯤 한 19,000원 쭉 이렇게 밀려 내려오다가 거의 뭐 반토막 이상이 났죠. 3분의 1 정도 가격인가요? 좀 내려오다가 회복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이제 한 15,000원까지는 지금 타진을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차분히 차근히 이제 가는 작업인 것 같아요. 가는 것 같은데, 조만간에 뭔가 소식이 나오는지 한번 볼 필요는 좀 있을 것 같네요. 자, 보시면 여기도 연장선이죠. 일단 전에 지금 있었던 그 고점 이런 데랑 해서 좀 맞물려 있는 상태라서 뭐 순간적인, 그러니까 일시적인 그런 조정은 약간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그널도 그렇고 요 정도 14,000원 위에서 그 5일선도 올라와야 되니까. 근데 제일 중요한 건 14,000원 지켜야 됩니다. 여기 지키면 상당히 괜찮은 모습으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돌파를 위해서 무리하기보다는 지지가 지금 없어요. 아직 지금 다시 잡아야 되는데 이런 불안한 상태에서 한 번 더 올라가기보다는 여기서 한번 이제 좀 조정. 내일 또 금요일이잖아요. 그쵸? 금요일이니까 지금 형태도 그렇고 지금 수급상 뭐 여러 가지 볼 때 이 14,000원 윗단에서 한 번 정도 이렇게 좀 조정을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조정은 괜찮아요. 아름다운 조정들은 괜찮아요. 잘 가기 위해서는 또 쉬면서 가야 되잖아요. 에너지를 모으면서 가야지. 일할 때도 그렇고 뭐 할 때도 밥도 먹어가면서 이제 그냥 일만 하면 쓰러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괜찮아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내일 뭐 여러 가지 상황으로 보면 내일 살짝 조정이 올 수 있거든요. 여기서 바로 조정하거나 아니면 안 좋은 모습은 이제 14,000원을 이렇게 건드리고서 머리를 쭉 만들면서 내려올 수 있는데, 살짝 여기보다 살짝 올라가서 건드리고 머리 쭉 하면서 음봉이 될 수 있는데, 그거보다는 차라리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조정을 살짝 받는 게 더 좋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안 건드리고 그냥 아름다운 조정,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해야지 장기적으로 가거든요. 지금 추세는 좋잖아요. 추세는 좋게 가고 있고 장도 괜찮고 지금 뭐 이런 매수세 들어오는 것도 괜찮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그냥 14,000원만 지켜내면은 아, 그냥 아름다운 조정이구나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매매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올 한 해 좋은 일만 계속 있으시면 좋겠고요. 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조금 이렇게 눌려 계신 분들도 계시는데 종목이 잘 가서 이제 즐겁게 또 아, 내가 그런 날 있었지 이러면서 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